반갑습니다. 금아입니다. 일요일 저녁이나 평일 늦게 오면 이중 주차된 좁은 상태에서 주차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와따, 좁다. 저는 오른쪽에 여기에 댈 겁니다. 에스엠 파이브 뒤에 차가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. 안 박는 공식도 해드렸고, 이거는 그런 공식보다도 제일 중요한 것은 차를 불필요하게 과하게 많이 앞으로 쭉 나오는 것이 핵심입니다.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. 밖에서 보는 것보다 안에서 타 있으면 엄청나게 좁습니다. 내 차의 차량 각도가 사십오 도 정도가 되었으면 아무리 좁아도 제 운전석 앞범퍼는 에스엠 파이브를 절대로 치지 않습니다. 위로 올라가지 않습니다. 제가 공식을 저번 영상에 해드렸습니다. 여기서 수정할 때 앞차 거리감이 조금 부족하시면 앞차를 박을 수도 있으니까 미리 조금씩 조금씩 수정해서 하시면 됩니다. 저도 오랜만에 빡빡한 곳에 들어오려고 하니 호락호락하게 쉽지만 않습니다. 너무 빨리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 백 번을 수정해도 됩니다. 천천히 안전하게 수정해서 넣으면 됩니다.